농마트.
스페인에서 건너온 천연 유황 아즈모엠지를 소개합니다. 아즈모엠지는 과수의 휴면기뿐만 아니라 모든 농작물의 생육기에도 광범위하게 사용되는 친환경적 유황 제품입니다. 공기 중의 산소와 이산화탄소 등과 반응하여 활성화된 천연유황 성분이 병원균의 호흡계에 작용하여 살균력을 나타냅니다. 또한 균체 또는 충부 조직을 기계적으로 부식, 파괴하여 살충과 살균 효과를 발휘합니다. 액상 제품은 소나무 추출액을 첨가하였으며 분말 제품은 미세입자로 구성되어 적은 양으로도 보다 뛰어난 효과를 발휘합니다. 중성에 가깝고 안정화된 물질로 휴면기뿐만 아니라 생육기에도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또한 메치오닌과 시스틴과 같은 함황아미노산을 구성하여 작물의 맛과 향을 증진시켜줄 수 있습니다.